잡채를 하겠습니다. 당면과 설탕과 간장을 넣고 후라이팬에 살짝 볶았습니다. 자, 양파 볶은 거, 목이버섯 볶은 거, 당근 볶은 거, 돼지고기 볶은 거를 다 넣습니다. 시금치는 금치여서 조금만 <laughs> 넣겠습니다.
시금치가 만 원이나요?
네. 자, 간장
간장을 살짝 두르시고
살짝 두르시고요. 색깔을 내준 설탕. 아까 볶을 때 넣기 때문에 많이 넣지 않겠습니다.
설탕,
후추,
후추, 참깨,
참깨 듬뿍 넣어주세요.
참기름을 두르고
자, 일단 무쳐보겠습니다.
쉐키 쉐키.
쉐키쉐키. 맛있어져라, 맛있어져라.
이 여사님의 잡채는 특징이 뭔가요?
담백하고 고소합니다.
고소한 건 참기름 때문에 그런 거고 담백한 건 재료가 너무 아껴서 그런가요?
아니에요. 그리고 예쁩니다.
아, 예뻐요?
네. 넣겠습니다.
간장을 조금 추가하겠습니다.
자, 명절 맛있는 잡채가 완성입니다.